내가 더 이상 계산 실수가 안 나올 정도로 정답을 많이 맞출 때요. 그러니까 열 문제 중에 한 개를 내가 틀려. 계산 실수로. 만약에. 그러면 님이 십분의 일에 실수할 확률이 내재되어 있는 거거든? 네 몸속에. 무슨 말인지 이해하나? 한 문제를 풀 때마다 너는 십분의 일의 확률로 계산 실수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.
네.
그러면은 님이 학교 시험 문제가 우리가 몇 문제를 풀어요? 스무 문제를 풀잖아. 스무 문제를 풀 때 그러면은 단 한 번도 실수하지 않을, 않으려면 그 문제 풀 때마다 십분의 구의 확률로 문제를 안 틀린다는 거죠. 실수가 없다는 얘기죠. 거꾸로 얘기하면은. 이게 연속 경우수잖아. 우리 지금 경우의 수를 할 거니까. 그럼 이게 몇 번 이렇게 이어진다는 거예요? 이십 번 곱해져야 된다는 거예요. 그 모든 각각의 사건들마다. 맞아요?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인 줄 아세요? 아니, 빅스비? 영 점 구의 이십 승이 얼마야?
영 점 구의 스무 제곱하면 약 영 점 일이일 오칠육칠입니다.
네, 고생했어요. 이렇게 돼요.
오,
<laughs> 그럼 이게 확률이 얼마게? 퍼센트로 따지면 네, 영 점 일이니까 퍼센트로.
백분의 일, 백분의
퍼센트로 따지면
퍼센트 일, 영 점 일 퍼센트. 아, 잠깐만요.
일이면 백 퍼센트예요.
십 퍼센트.
네, 약 십이 퍼센트라는 거야. 무슨 확률이 십이 퍼센트라는 거야, 지금?
맞추면.
네, 실수 안 할 확률. 너가 시험에서 한 문제도 실수 안 할 확률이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. 평소에 열 개 중에 하나의 실수가 나오면은. 이해돼, 무슨 말인지? 그럼 거꾸로 네가 시험에서 실수가 나올 확률이 몇 퍼센트라는 얘기예요?
아니요, 바로.
실수를 하겠어요, 안 하겠어요?
하죠. 안 할 수도 있.
네. 그럼 안 할 수도 있죠. 십이 퍼센트 확률로 안 할 수도 있죠. 그럼 님들 학교 평, 그 고등학교 시험이 몇 번 있어요? 일 년에 네 번? 네 번? 뭐 고삼까지는 두 번이니까 총 몇 번의 시험을 봐요? 열 번의 시험을 봐요. 자, 열 번 중에 십이 퍼센트 확률이라는 건 열 번 중에 한 번 일어나는 사건의 확률이잖아요. 열 번 중에 한 번 정도는 실수 안 할 수도 있겠네요. 님들 시험에서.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. 나머지 아홉 번 시험에서는 실수할 확률이 있다고요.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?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한 거야. 평소에 문제를 풀 때 어때야 된다고? 더 이상 계산 실수가 안 나올 정도의 횟수가 돼야 된다고. 어떻게? 백 개 중에 구십구 개 정도를 실수가 없어야 된다고. 하나, 백 개 중에 하나 정도의 실수가 나와야 된다고. 그러면 이거가 역시나 시험에서 똑같은 사건으로 백분의 구십구의 확률이 스무 번 곱해진다고 해보자고. 그럼 계산해볼게. 하이빅스비 영 점 구구의 이십 승이 얼마야?
영 점 구구의 스무 제곱하면 약 영 점 팔일칠 구영육구입니다.
어, 고생했어. 이 정도예요. 몇 퍼센트예요? 팔십일 퍼센트가 나옵니다. 이 정도 돼야 니들 시험에서 실수가 없을 확률이 높아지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계산 실수를 왜 어떻게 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. 그 과정을 세세하게 풀라는 거야. 그럼 그 문제 풀 때마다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 거야? 계산 실수가 없어지겠지. 백 개 중에 하나 정도 나와야 된다고. 그래야 니들 시험에서 요 정도의 확률로 시험에서 실수를 안 할 수 있다고요. 그리고 그 정도 되면 확신이 든다고. 내가 백 개 풀었는데 계산 실수가 없어. 그럼 그때부터 축약해 나가는 거야, 다시. 선생이 고삼 때 이 짓을 했어요. 나도 계산 실수 진짜 많이 했거든. 나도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, 나도 문제 지금 설명하는 거 보면 알죠. 나 머릿속으로 되게 빨리 빨리 해버리거든. 그렇게 많이 했었다고. 그러니까 계산 실수 엄청 많이 나왔거든, 시험 때. 그래서 이걸 고치려고 육 개월을 좀 애매하고요. 한 삼 개월 정도를 그러니까 다 풀어서. 이항하는 것도 봐봐. 알지. 물론 내가 이거를 암산으로 못 하겠냐고. 이거 이거 하는 거를. 근데 하나씩 다 했다고. 응, 넘겨. 씨발. 이악 물고 하나씩 써 나가는 거야. 이해돼? 어, 그냥 넘겨. <laughs> 무슨 말인지 이해? 그렇게 하다가 계산 실수가 더 이상 안 나온다는 확신이 들 때부터 축약해 나가기 시작했어.